자, 출발! 오늘 컨디션 어떤가요?
좋습니다.
<laughs>
오빠 좀 이따 사인 다시 해래.
이거 변경됐다는 말이 있던데.
왜?
신세계 백화점 가서 롤렉스 사준다는 말이 있던데.
누가?
니가.
내가 왜? 안 사, 나 안 돼.
우리의 ITX 딱 48분에 왔어. 아? 앉아서 안에 기다리는 사람 많아? 아, 진짜? 마이모.
갔다.
배고파.
지금은 동백섬 가는 길.
동백섬 왜 가는 거죠?
리조트 갑니다.
오빠의 뒤꿈치를 책임져줄 밴드. Go go.
도착. 704. 여기다. 아, 여기는 키가 아니네요. 열쇠 키가.
삑 아니에요, 삑?
B가 아닙니다. 여기.
뭐야?
저기요. 저기요. <laughs> 어, 오빠 물에 떠 있는 것 같아.
해영.
저기요. 저기요. 오빠. 여기 우리 내일 먹어보자. 배고파, 빨리 들어가자. 여기는 와규집. 네. 오. 감사합니다. 좋은데. 맞아.
이게 좋지?
그치만 그래도 기분 좋다. 잘 먹었어, 오빠? 오빠 잘 먹었다니까.
그래.
방금 첫눈 친, 번개 친 거야?
못 봤다. 미쳤다, 얘.
밥은 배부르게 먹었어?
야.
아, 힘들다. 저거는 강한대교, 저기는 오빠, 박진영 씨. 내일은 비 오지 말게나. 알았게나? 바이. 내일 봐, 모두들. 빠빠이.